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사백팔십팔 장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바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주 나의 반석이시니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우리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며 온 천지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며 예배할 수 있는 이 귀하고 귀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참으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늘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영화롭, 영화로움에 함께 참여하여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높이며 그 영화로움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의 귀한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 예배하는 각 가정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부족함 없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십일 장, 이사야 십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은 구약성경 구백팔십 쪽입니다. 예, 구백팔십일 쪽 이사야 십일 장 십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인의 기치로 설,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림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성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 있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력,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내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이사야의 주제는 이사야라고 했습니다. 이사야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것이 이사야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완전한 평화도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있고 그 하나님께로부터만 구원이 있음을 이미 이사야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났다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의 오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의 거하시는 곳이 어디냐면 그 메시아가 거하시는 그곳은 영화로운 곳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끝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시리라. 그러니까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났는데 그 메시아를 가르치는 말인데 그 메시아가 거하는 곳은 영화로우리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영화롭다라는 것은 국어적인 의미로 귀하게 되어 이름이 세상에 빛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귀하게 되어서 세상에 그 이름이 빛난 그 영화로움이 메시아를 통해서 그 메시아가 거하는 곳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화롭게 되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메시아 되신 그 메시아께서 삼위일체 하나님 되신 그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 거하는 곳이 영화로, 영화롭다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그 영화롭다는 의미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우리는 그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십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리니 그가 거하는 곳이 영화로우리라. 즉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는 것, 그, 그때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도록 하신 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그 열방을 돌아오게 하신 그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세상에 만군의 여호와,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발하시는, 즉 영화로우신 메시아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돌아온다는 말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십일 절 끝에도 보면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기도 돌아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거하는 그곳에 영화롭게 되는데, 그 영화롭다는 의미는 그 메시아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 열방을 돌아오게 하시기 때문에, 즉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때문에, 이 바다의 섬이라고 하는 것은 앗수르, 애굽, 지금 십일 절의 중간에, 중간에 열거되어 있는 모든 지명을 가르칩니다. 이 지명의 특징은 뭐냐 하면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를 괴롭혔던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그 바다 섬에서 돌아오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영화롭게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또 십이 절에도 보면 십이 절 끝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라는 의미가 바로 영화롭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영화롭게 하실 수 있다. 삼위일체 하나님, 메시아 되신 그분만이 영화롭게 하실 수 있다. 그것이 바로 돌아오게 하신 것을 의미한다라고 오늘 읽은 말씀에서 확인했습니다. 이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이 예언은 가깝게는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고, 조금 더 멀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 초림이라고 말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과 오순절 성령으로 인해서 그 다락방의 성령 충만으로 인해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모두가 다 포괄하는 신약의 교회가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 이 신약의 교회들을 통해서 주 앞에 돌아오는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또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민족 간에 그리고 지역 간에 계층 간에 다툼이 또 분열이 없고 조화와 일치를 가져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돌아온다라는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영화로움에 함께 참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읽은 말씀에 돌아오게 된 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도 그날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하나님의 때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 하나님의 때가 되면 메시아의 그 영화롭게 되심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그날의 말입니다. 이 소망을 갖고 그 하나님의 때, 그날의 소망을 갖고 나갈 때 메시아 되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영화로움에 함께 참여하여 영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그날은 언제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방금 우리가 보았듯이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것 이미 예언했는데 역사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초림이 되어서, 그리고 신약시대 때 모든 교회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모든 교회를 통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돌아옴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완전한 평화와 그리고 완전한 기쁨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방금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때가 언젠지, 그날이 언젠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을 소망하면서 늘 그날을 소망하고 나아갈 때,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나갈 때 그 사람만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화로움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소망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소망의 때를 바라보면서 나간 사람에게만이 마지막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돌아오게 하신 그 예언의 성취가 분명히 이루어졌던 것을 역사적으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비록 정확한 그날을 그때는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시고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노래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화로움에 우리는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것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날을 향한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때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이 어려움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고 마지막 승리의 깃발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우리 모두가 다 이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을 불렀는데요. 사백팔십팔 장의 가사를 보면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근거가 된다라는 찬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송을 함께 다시 부르며 고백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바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서 있는 곳은 영화롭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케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메시아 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 있는 곳은 영화롭게 되신 곳인데 그 영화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미는 모든 백성들이 주 앞에 돌아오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영화로움에 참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와 은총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영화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에 함께 참여할 수 있으려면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나갈 때 그 사람에게 그날의 영화로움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 하나님의 그날의 영화로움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제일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붙들어 주시고 이 영화로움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을 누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의 닷을 잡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밧줄을 잡고 늘 승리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교통하심이 오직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늘 주님께 소망을 둠으로 마지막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를 소원하는 지금 이 영상으로 예배하는 각 가정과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